안녕하세요, 윳자입니다. 지금 12시가 넘어서 이제 추첨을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럼 뭐였더라? 타케미치 중학생 버전 먼저 시작할까요? <laughs> 그럼 고고!
이제 12시가 넘었으니까 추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설문조사에 따르면은 14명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일단 댓글에는 다른 분들도 이렇게 적혀 있었어가지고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제가 다시 재추첨을 하도록 할 거예요. 일단 설문조사 해주신 구독자님들 한해서 드리는 이벤트이니까 그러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상품은 타케미치 중딩 일러 4개, 그 다음에 성인 일러 2개의 캔배지고 총 6개입니다. 그러면 중딩 일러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럼 스타트! 첫 번째로는 순양님이 당첨되셨고요. 12번째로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고, 일단은 보고 싶은 컨텐츠 중에서는 저도 이거 하려고 하긴 했어요. 제가 연말에 준비 중이거든요. 그 애니메이션 관련된 추천은 제가 연말에 영상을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굿즈 관련된 거는 제가 이사 가가지고 싹 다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그것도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도리벤, 하이큐, 오란고교 사교클럽, 도쿄굴, 불멸의 그대에게 다 아는 애니메이션인데 그 중에서 저는 불멸의 그대에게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물론 도리벤 진짜 재밌게 보고 있고요. 하이큐는 제가 어디까지 봤더라? 2기까지는 봤었나? 약간 조금 흐름이 끊겼어요. 그래가지고 아는 캐릭터가 진짜 딱 히나타랑 카게야마랑 기억나는 게 진짜 오이카와 그 정도? 그리고 도리벤에선 마이키랑 치오유를 좋아하시네요. 제가 영상 끝나면은 메일 보내드릴 거니까 한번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넘어갈게요. 상상용님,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이거 뭐지? 그 설문조사에는 없었어가지고 신청을 안 하셨어서 그럼 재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라라님 여덟 번째로 신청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굿즈깡 컨텐츠. 제가 매번 하는 컨텐츠죠. 근데 이게 되게 재밌어요. 택배 까는 게. <laughs> 그리고 굿즈샵 방문기. 제가 좀 있으면, 좀 있으면이란다. 지금 하고 있어요. 이거 방문기 영상 편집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도리벤이랑 진격거. 진짜 재밌죠. 양내렌 제가 1기 진짜 재밌게 봤었는데 2기가 똥방이라서 정말 슬프네요. 다음에 헌터바이 헌터. 아쉽게도 제가 헌터바이 헌터를 보지 않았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진짜 좋아하는 캐릭터가 너무 많긴 하죠. 저도 진격거에서는 리바이 좋아합니다. 다음에 도리벤에선 마이키 좋아하시고, 크라피카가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검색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주술회전 메구미. 그 메구미 성우가 제가 좋아하는 후루바 쿄군의 성우입니다. 그래서 알고 있어요. 일단 당첨 축하드리고 그러면 나머지 추첨을 하도록 할게요. 당첨 축하드립니다. 다음 수키다 이수키 <laughs> 이수키님이 당첨되셨고요. 잠시만요. 중딩일러 당첨되셨고, 일단 13번째로 신청해 주셨는데 도리벤 쿠지 영상, 쿠지 뽑기를 좋아하시는구나. 제가 요즘에 라스트 원상만 좀 주로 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어디지? 메루카리에서 좀 사는 편이에요, 요즘에는. 그냥 원하는 걸. <laughs> 이렇게 원하는 쿠지가 잘 안 나오기도 했었고, 일단 지금 몇 개 찍어놓은 건 있긴 있는데 제가 빨리 편집을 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도리벤이랑 체인소맨. 그 체인소맨 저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볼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재밌나 봐요, 진짜. 제 친구도 엄청 강력 추천하더라고요. 도리벤 추천했던 친구인데 이것도 한번 봐야겠어요. 애니화도 된다고 하죠. 피브이는 봤었는데.
그리고 좋아하시는 캐릭터는 카즈토라. 일단 당첨 축하드리고요. 제가 지금 사실 속이 안 좋아가지고 목소리가 좀 신난다는 느낌은 없을 거예요. 지금 3일째 죽을 먹고 있어가지고 기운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참고로 잘 아파서 걱정이네요. 저도 제가. 일단 당첨 축하드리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히로님 당첨되셨고요. 히로님이 어디 계시지? 여기 있다. 일단 중딩 일러 마지막 캔배지는 히로님이 가져가시게 됐고, 일곱 번째이신 건, 다음에 도리벤하고 귀칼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히로아카를 예전에 언제지? 제가 솔직히 잘 보진 않았었어요. 예전에 1화만 보고 좀 껐던 기억이 있는데 다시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정주행했던 애니메이션 중 하나인데 이제 덕질도 하고 있습니다. 히로카. 제가 이번에 영상 찍긴 찍을 거예요. 그리고 도리벤. <laughs> 최애컵. 저 바지우유 좋아합니다. 마이타케. 저는 마이타케가 뭔가 했었어요. 마이키랑 타케미치. 이렇게 또 커플이 되는구나. <laughs> 네, 그러면 당첨 축하드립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리고 트위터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히로님. <laughs> 그럼 성인일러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규민님? 잠시만요. 규민님은 안 계시는데. 그러면 제 추첨하도록 할게요. 또 규민님 나오셨어. 다시. <laughs> 지미집님. 10번째로 신청해주신 지미집님. 테니스의 왕자. 제가 이걸 고3 때였나? 그때 처음 봤었는데 진짜 재밌게 봤었거든요. 근데 점점 신테니스의 왕자가 되면서 뭔가 루즈하진 않은데 그렇게까지, 근데 갑자기 안 보게 됐던 것 같아요. 또 다시 이어서 봐야겠어요. 에치젠 좋아했었는데 저는. 료마. 애니메이션 소개는 제가 연말에 꼭 올리도록 할게요. 그 애니의 매력 포인트까지 콕 집어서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격거랑 나히야, 앙상블 스타즈, 도리벤, 테니스의 왕자, 리바이 좋죠. 그 다음에 바쿠고. 제가 앙상블 스타즈는 솔직히 잘은 몰라가지고 그래도 아라시는 알아요. 제 친구가 그 아라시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 다음에 도리벤은 바지, 테니스의 왕자, 이름도 모르겠다 이제. <laughs> 꼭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술회전 이누마케, 그 다음에 괴물사변은 시키. 괴물사변도 저도 재밌게 봤어요. 괴물사변. 시키가 제일 좋긴 했어요. 저도 괴물사변에서는. 그리고 제 친구랑 성함이 같으셔가지고 좀 신기했어요. 심지어 좋아하는 그 성향의 애니메이션도 똑같아가지고 그 친구는 제가 이걸 하는지 모르거든요. 네, 깜짝 놀랐다니까요. 혹시 했다가 물어보진 않았는데 그 친구한테 오늘도 연락하긴 했는데 앙상블 스타즈 그 홍대에 뭐 하더라고요, 이벤트를. 그래서 알려줬더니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내일 간다고. <laughs> 그럼 일단 당첨 축하드리고요. 내일 보내드리면 꼭 빨리 확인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동욱님 당첨되셨고요. 넨도로이드. 제가 넨도로이드도 많이 구매는 했었어요. 제가 얼마 전까지는 아닌데 저번 달인가? 엄청 많이 사재겼거든요. <laughs> 그 소개 영상은 이사 후에 올라갈 것 같아요. 제가 재포장해버렸어요. 그래서 보여드릴 넨도는 지금 없어요. <laughs> 그 다음에 주술회전이나 도리벤. 생각보다 주술회전 좋아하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으시네요. 제가 사실 콜라보 카페를 다녀왔는데 귀차니즘이 좀 발동이 됐는지 <laughs> 아직까지도 편집을 안 했어요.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시는 캐릭터는 류구지켄, 드라켄, 켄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당첨되신 구독자님들 정말 정말 이제 축하드리고요. 제가 메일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확인해서 빨리 연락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약간 영상을 수다 떨면서 하고 싶어가지고 좀 말이 길어진 것 같았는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감사합니다. 이거 영상 끝나고 또 다른 영상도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이게 뒤로 빠질 수도 있고 앞으로 갈 수도 있어요, 사실. <laughs> 그때는 두 개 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바이바이.